시간을 아끼는 최고의 선택. 찐템찾기연구소와 함께 한 주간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 빠른 순위 검색과 믿을 수 있는 평점, 그리고 실시간 최저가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최고의 선택, 갤럭시 S23 울트라. 삼성 공식 블랙 색상 256GB 모델을 특별한 가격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놀라운 혜택을 확인하세요. 4위입니다. 매혹적인 팬텀 블랙 색상의 갤럭시 S23 울트라 256GB 대용량으로 당신의 세상을 담아보세요. 놀라운 가격에 만나는 특별한 기회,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3위입니다. 갤럭시 S23 울트라 놀라운 기회를 잡으세요. 미사용 새 폰급, 알뜰폰, 통신사 모두 오케이. 놀라운 가격으로 최상의 경험을 누려보세요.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2위입니다. 폰케이스 사은품 증정 세련된 팬텀 블랙 색상의 갤럭시 S23 울트라 새폰 같은 리퍼급 컨디션으로 득템하세요. 알뜰폰으로 통신비 절약까지 지금 바로 놀라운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갤럭시 S22 울트라 그린 미사용 새폰 256GB, 512GB 용량 선택 가능. S23 울트라 찾는다.